전시에 계시는 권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포항 복싱 킥복싱의 원조 세계 챔피언을 배출한 포항 권투 킥복싱 체육관입니다. 네, 홍코너 백 킬로그램 고딩 성희행화가 오늘 어, 매운맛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육십 킬로그램 중딩 어, 어, 너무 공격 너무 많이 퍼붓는데 그렇게 해라고 좀 기다려줘야지. 들어가야지 동근아. 원수를 갚아라. 옳지. 아, 네, 지도 스파링이 아니고 감정 스파링 같기도 합니다. 아, 네, 바디 얼굴 컨비네이션. 동근아, 시간 다 됐다. 라스트 라운드하잖아. 방향을 바꿔가면서 서석 빠박할 때는 오른쪽으로 쑥 빠졌어. 바디 얼굴 치고 들어가라고 했지. 바디 얼굴 치고 들어가야지. 왜 빠져? 할 거 다 해야지. 연타. 위병하면서 엎어 너 행아 일부러 가란다. 니 주먹은 행아한테는 아무것도 아니야. 행아 복싱 경력이 오 년이야. 아, 좋아 좋아. 자, 성희한자 방어해라고 이야기하고 네가 컨비네이션 연타를 선보여줘라. 빙글빙글 돌아야지. 앞 뒤로만 한다. 동근아, 그러면 안 된다 했지. 그러면 소된다. 팍팍 돌아 나와야지. 빠져나와야지. 더 빙빙 돌아서 빠져나와야지. 뒤로 빠지면 그래 맞는다. 가드하고 가드하고. 자, 라스트 십 초. 맞짱 떠. 맞을 거 맞고 때릴 거 때려. 어, 아, 할 때 빨리 물 들어가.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땡. 경례 끝.